인생이란 무엇인가? 유월 이십칠일. 첫 번째, 선한 삶은 끊임없이 그것을 향해 노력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진다. 두 번째, 선한 삶을 달성하려면 어떠한 선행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보잘것없는 미미한 선행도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최대의 선행에 못지않게 강한 힘이 필요하다. 세 번째, 사람이 무엇이 선인지를 알고도 그것이 그에게 요구하는 바를 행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바로 나그네가 길을 계속 나아가면 잠자리도 먹을 것도 있다는 것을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걸음을 멈추고 그것들이 자기에게 찾아오기를 기다리는 것과 똑같다. 네 번째, 그릇에 찰랑찰랑한 물을 흘리지 않으려면 조심스럽게 그것을 반드시 들어야 한다. 날이 잘 들게 하려면 그것을 항상 갈아야 한다. 네가 진정한 행복을 찾고 있다면 네 영혼도 또한 그와 마찬가지다. 노자. 다섯 번째, 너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하고 좋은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한두 번 부른다고 금방 너에게 찾아오지 않는다. 수고와 노력을 하지 않으면 쉽게 찾아오지 않는 것이다. 에머슨. 여섯 번째, 구하라 받을 것이다. 찾으라 얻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구하면 받고 찾으면 얻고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마태복음 제칠 장 칠 절로 팔 절. 일곱 번째, 피타고라스는 가능한 한 선과 일치하는 생활을 하라고 말했다. 그것은 가장 어려운 일일지도 모르지만 그것에 익숙해짐에 따라 점점 즐거운 것이 되어간다. 여덟 번째, 신은 동물들에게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었다. 그러나 인간에게는 그것을 주지 않고 인간 자신이 자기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스스로 구하게 했다. 인간이 지닌 최고의 예지는 인간과 함께 태어난 것이 아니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하며 그 노력이 크면 클수록 돌아오는 것도 더 많아진다. 인간은 많은 노력이 없이는 최고의 예지에 가까이 다가갈 수 없을 것이다. 타블로치키 바비도프. 아홉 번째, 행복을 원한다면 신의 법칙을 따르라. 신의 법칙을 따르는 것은 오직 노력에 의해서만 가능하다. 노력은 즐거운 생활로 보장받을 뿐만 아니라 노력 자체가 우리에게 인생 최대의 행복을 준다. 톨스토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